샤오미미에어 2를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호환필터 미에어 2 AC M2-AA 블루필터 2H 프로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필터는 뛰어난 성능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으며 선명하고 화사한 공기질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Artlist.io.
리뷰에서도 화질이 좋아지고 화이트 색상과 넓은 화면이 눈에 편안하다는 평가가 많아 집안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필터는 빠른 배송과 함께 신뢰를 더하며 안전 인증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 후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샤오미미에어 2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